여기 보이는 슬라이드는 바로 이게 우리가 옛날부터 해독제로 또 가을 대추 아닙니까? 지금 계절이 가을이거든요. 어, 이게 사람이 건강한 사람들 보면은 이 사람의 얼굴이요, 대추 빛깔이 나요. 예, 그래서 상당히 그 건강인하고 건강하지 못한 사람하고 어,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이 대추라고 하는 것은 왜 그러면 이 대추가 중요하냐 하면 예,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이 대추를 보면은 거의가 그 모양이 벽돌 모양으로 장타원형인데 중국에서 생산되는 대추는 보면은 대추가 상당히 둥글어요. 예, 상당히 둥글고 또 크고, 어, 우리나라산 대추하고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기원이나 학명은 다 동일해요. 같은 아버지죠. 그래? 어, 그래서 이 대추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조 시대부터 상당히 식용이나 또는 그 대추차로서 어, 많이 사용을 해왔습니다. 특히 우리나라에는 대추를 중부지방이나 남부지방에서 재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대추가 크고 어, 정말 그 추석 명절에 제일 유명한 대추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잘 아시는 보은 대추예요. 보은 대추는 일반 대추보다도 약 일 점 오 배가 커요. 어, 그리고 달고 당도가 높고 그렇습니다. 아, 이게 바로, 어, 대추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마 대추에는 우리가 바이타민 C라든가 특히 그 칼슘이라든가 특히 대추에는 천연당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대추를 같이 넣어서 생강이나 대추를 같이 넣어서 차를 끓일 때는 그렇게 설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대추에는 천연 수크로스, 천연 서당, 어, 천연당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포도당, 이런 그 인체에 필요한 글루코스라든가 포도당이라든가 서당, 뭐 이런 올리고당, 이런 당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대추를 먹어보면 감미도 있고 또 그 감미가 있는 성분이 건강에도 좋습니다만은 대개 이런 그 대추에 들어있는 감미 성분들이 해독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아하, 대추도 해독작용을 하는구나. 그래서 우리가 한약을 다릴 때 생강대추를 넣는 것은 바로 여러 가지 한약재에서 혹시라도 유발될 수 있는 조그마한 부작용이라도 이런 예방할 수 있는, 어, 대단히 좋은 것이 바로 이 대추죠. 어, 대추는 우리나라에서 약으로 사용한 지도 대단히 오, 오래죠. 어, 특히 이 대추는 어디에 좋으냐면 위장 기능을 좋게 합니다. 그래서 이 대추는 뭐 위나 장, 비위가 허약하다든가, 아, 아, 소화 기능이 좋지 않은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가, 아, 대추를 사용합니다만 특히 대추는요, 그 여자 부인들 그 갱년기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그 갱년기에 되면은 대개 여자들이 좀 짜증이 나죠. 특히 폐경기가 오면 여성의 경우는 더 짜증을 낼 수가 있어요. 자, 다시 얘기하면은 이런 그 갱년기의 히스테리.
음, 누구를 막론하고 갱년기가 지나면 히스테리가 오고, 어, 또 마음이 좀 불안하고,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. 어, 그래서 이 대추라고 하는 것은, 어, 옛날부터 감초하고 대추를 차로 막 끓여서, 어, 또는 뭐 맥문동이나 부소맥, 에, 이런 거하고 같이 이런 그 여자들 갱년기 장애에 대단히 많이 사용했던 겁니다. 최근 연구를 보면요, 이 대추는요, 주로 그 콜레스테롤 저하 작용이 대단히 우수합니다. 그래서, 아, 콜레스테롤 저하 작용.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이 중성지방이, 고기를 많이 먹게 되면 중성지방인데, 중성지방의 혈관에 하고도 좀 문제가 생깁니다만은 그 중성지방의 주성분이 뭐냐면 콜레스테롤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그 콜레스테롤 갖다가 우리가 저하시켜 줄 수 있는, 어, 대추, 우리 주위에서 구하기도 좀 쉽고, 그렇죠? 어, 특히 중국산 대추하고 우리나라 대추는, 중국산 대추는 둥글고 우리나라 대추는 보면은, 예, 여기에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장타원이고 그렇습니다. 어, 특히 대추에 조심해야 할 점은 대추를 구입을 하실 때 이게 잘 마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속에서 곰팡이가 날 수가 있으니까 한번 대추를 사실 때는 한번 이 등분 짜게서, 아, 곰팡이가 또는 뭐 세균이 이런 게 있나 한번 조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아마 대추를 구입하시면은 대단히 좋을 것입니다.